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임종 순간 바로 천상에 나신 아버님입니다. 이 이야기는 몇 년 전에 제가 머물던 사찰에서 만난 기도 스님이 해주신 말씀입니다. 스님들은 대개 대부분 당신의 출가 동기를 말씀하지 않으시거든요. 그건 이미 전생의 일인데 굳이 알려고 할 필요도 없고 얘기할 필요도 없고 예, 그런 게 아니겠냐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스님께서는 어느 날 공양을 드신 후에 저하고 차 한잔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당신의 출가 동기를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스님인 예, 출가를 하게 된 동기는, 그러니까 이 스님은 늦깎이로 출가를 하신 분입니다. 늦깎이로 출가를 하셨는데 사회생활을 하다가 아버님이, 당신의 아버님이 육십한 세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셔서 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으로 가는 도중에 임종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때 스님은 운전석 옆에 탔었고, 운전기사 옆에 탔었고, 형님께서는 뒤에 구급대원들과 같이 뒤에 타서 아버님은 이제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었겠죠. 계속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병원으로 달려가는 도중 이제 임종을 하신 것인데, 병원으로 달려가는데 스님께서는 맨 앞에 앉으셨으니까 시야가 탁 트였을 거 아니에요. 그날 하늘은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늘에는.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먹구름이 위아래로 쫙 갈라지더래요. 그러면서 거기서 광명이 뻗어 나오더랍니다. 광명이. 그러니까 그 순간 스님이 영안이 잠시 열렸던 거예요. 그 순간에 광명이 예, 예, 뻗어나오면서 수많은 스님들, 수천 명에 달하는 그런 수많은 스님들이 앉아서 목탁을 두드리면서 염불하고 있는 어느 천상계의 정경이 쫙 펼쳐지더랍니다. 얼마나 환희롭겠습니까? 너무나 환희롭더래요. 그런데 그 순간 스님의 뒤편에서 흰 빛 한 줄기가 쫙 뻗어나오더니 그 천상계로 직방으로 예, 들어가더랍니다. 빛 한 줄기가, 하얀 빛 한 줄기가 나오더니 그 구름 사이에 갈라진 틈새에 보이는 그 천상계로 예, 직방으로 그 빛 한 줄기가 그쪽으로 빨려 들어가더랍니다. 그리고 스님은 너무나 환희로워서 그 장엄한 광경에 눈물을 주르르 흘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상한 예감이 들어서 뒤를 돌아보니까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던, 예, 하고 계시던 아버님께서 임종하셨다고 예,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구급대원들이 임종하셨다고.
살지 못하고 이렇게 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임종 순간 바로 그 빛 한 줄기가 뻗어나왔던 것입니다. 아버님한테서. 아버님의 영혼의 빛이었던 것이죠. 아버님의 영혼이 바로 천상으로 직방으로 가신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환희로웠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아버님을 너무나 사랑했던 스님은 삼 일 밤낮을 예, 장례 기간 동안 울었다고 합니다. 잠도 자지 않고 잠을 못 잤대요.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우리, 우리 아버님이 그래도 천상에 나셨구나 하는 그 기쁨도 있었고, 그래서 그 이후에 이런 영성계에 관심을 갖게 돼서 공부를 하고 스님들을 찾아다니고, 그래서 어느 큰 스님과 인연이 되어서 이제 출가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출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런 장면을 정말 어느 순간 그 영안이 열려서 본다면 환희심이 나서 출가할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 스님께 그러면 스님의 아버님은 예, 수행을 많이 하신 분이었습니까? 하고 여쭈었습니다. 그랬더니 당신은 한 번도 아버님이 뭐 특별히 어떤 수행을 하는 것을 본 적은 없다고 합니다. 하시는 것을 그냥 뭐 초파일 때 절에 가시고 가끔 그런 거는 봤어도 뭐 집에서 뭐 염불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것은 본 적은 없대요. 뭐 속으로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예, 특별히 본 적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버님이 말씀하시기로 당신이 결혼 전에 총각 때 이제 무엇을 하다가 어떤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어려워지셔서 떼거리를 굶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온 적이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 가난해서 이 아버님께서 절에로, 예, 절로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큰 스님을 모시고 한 삼, 사 년 동안 절에서 예, 사셨다고 합니다. 처사로. 그러니까 허드렛 일을 하면서 온갖 고생을 하면서 막일을 하면서 예, 큰 스님 시봉을 들면서 삼, 사 년을 사시다가 예, 세속으로 나오셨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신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삼, 사 년 동안 절에서 살다가 나온 후에 다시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때부터는 손대는 것마다 대박을 터뜨리게 되더래요. 무엇이든 손대는 사업마다 그렇게 돈을 벌게 되었다고 합니다. 큰 돈을 예, 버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님이 큰 부를 이루셨는데 그 돈으로 또 이 아버님은 자선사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좋은 일을 굉장히 많이 하고 돌아가셨대요. 아버님이. 동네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아무튼 예, 훌륭한 일을 많이 하고 가셔서 지금도 고향에 가면 고향 사람들이 스님을 보고 예, 아버님 이야기를 하신다고 합니다. 돌아가신 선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대요. 너무나 훌륭하신 어른이셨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만큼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가신 것입니다. 아마 그분께서는 세속에 나올 때, 산에 살다 나올 때 나는 큰 돈을 벌면 이 세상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야겠다라는 원을 세우고 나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원이 순수했기 때문에 또 간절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가셨으니까 바로 죽는 순간 천상에 나신 것입니다. 선업으로 천상에 나신 것이죠. 좋은 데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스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천상에 나는 첫째 조건이 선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그 천상에는 그렇게 수많은 스님들이 계셨다는 거 보면 일반 사람들보다 수행자가 천상에 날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당연하지 않겠어요? 우리 같은 일반인들보다는 스님들은 수행을 해서 마음을 닦고 그리고 뭐 기도를 할 때 나 잘 잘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스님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스님들은 당연히 중생을 위한 기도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 그 공덕이 아주 지대한 것이죠. 그래서 예, 스님들이 천상에 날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스님들만 계시더래요. 그렇게 좋은 곳으로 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스님께서 말씀하시길 예, 당신의 외할아버지 말씀을 하시는데 외할아버지가 아주 이상했대요. 외할아버지가 외할아버지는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그런 큰 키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그 옛날 사람, 그러니까 뭐 일제시대 때 예, 그때 태어나신 분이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다면 지금도, 지금 아이들이 아무리 잘 먹어서 뭐 키가 뭐 그 크다고 해도 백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대개 백팔십 언저리죠. 키 크다는 아이들이. 그러니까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다면 운동선수들이나 있는 것이죠. 옛날 그 시절은 그렇게 키가 크면 창경원으로 보냈어요. 세속에서는 너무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껴서 살기도 힘들고 어떤 직업을 갖기도 힘든 게 그렇게 큰 키의 소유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창경원에 가면 문지기 하는 분들이 그렇게 예, 거인들이었습니다. 좀 슬프긴 하지만 그랬어요. 근데 그러면 외할아버지는 뭐 하시는 분이었냐니까 서당 선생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학을 예, 공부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할아버지가 굉장히 고고하게 살다 가셨대요. 이렇게 공부만 하시면서 스님이 이제 스님이 되신 후에 할아버지 꿈을 가끔 꾸는데 이 외할아버지가 꿈에 나타나면 참 묘하게 우주선을 타고 오신답니다. 참 신기하죠? 할아버지 꿈은 꿈을 꿀 때마다 할아버지는 우주선을 타고 이렇게 내려오신대요. 환하게 웃으면서 우주선을 타고 오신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전생에 외계의 어떤 행성에서 지구로 태어나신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우주선을 타고 오신대요. 외계에서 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가셨을 때 다시 외계의 어느 행성에서 오셨던 대로 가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우주선을 타고 오신대요. 아, 저도 우리 조상이 좀 우주선에서 <laughs> 좀 내리는 꿈 좀 꿔봤으면 좋겠네요. 가짜더라도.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아무튼 이 외할아버지는 우주선을 타고 오신답니다. 환하게 웃으면서 내려오신대요. 우주선에서. 그런 광경을 보게 된답니다. 그런데 이 스님도 키가 꽤 큽니다. 한 백팔십 좀 넘으실 거예요. 아주 키가 크셔요. 그 집안이 뭐 이제 좀 그런가 봅니다. 그런데 또 이제 스님께서 몇 년 전인가 이제 조상님들 제사를 지내는데 절에서 지내시는데 흰 옷을 입은 세 분이 오시더래요. 딱 그 영단에 쫙 앉아 계시더래요. 그게 보이더래요. 그 순간 이 영안이 열리면서 보이는데 갓을 쓴, 갓을 쓴 흰 옷을 입은 예, 세 분의 신명이 탁 앉아 계시더래요. 그러니까 그 집안의 조상들이 좀 영적인 등급이 높은 사람들이 계셨던 거예요. 그 집안이. 그러니까 예사로운 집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스님이 예, 출가했을 때 만난 큰 스님께서 예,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집안은, 그 집안은 좀 예사롭지 않은 집안이다. 좀 그렇죠. 내력이 좀 예사롭지는 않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실 당시에 이 스님은 예, 천일기도 중이셨거든요. 그 사찰에서 예, 천일기도 중이셨는데 천일기도를 하다 보니까 한 삼 년, 그때가 이제 삼 년째 됐을 때 이제 천일기도 음, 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을 때였거든요. 저를 만났을 때가. 근데 어느 날부터는 하늘에서 글씨가 내려온답니다. 법당에서 기도를 하고 있으면 하늘에서 글씨가 쫙 내려온대요. 그게 보인답니다. 그래서 이제 한문으로, 한문으로 글씨가 쫙 내려온답니다. 그래서 그 뜻을 풀이하면 중생을 잘 받들어라.
그리고 물질보다는 사람을 중시해라. 그런 내용의 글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수행자는 그런 체험들을 해요. 어느 도인은 뭐 수행하는데 천부경이 글씨가 팔십일 자가 천부경 팔십일 자가 하늘에서 쫙 내려오는 그런 뭐 그런 광경을 보고 도통을 했다는 분도 계십니다. 그 순간 도통을 한 분도 쫙 열리는 것이 어떤 힘을 얻는 것입니다. 천부경의 힘을 얻은 것이죠. 이제 천부경 수행을 하셨는데 하늘에서 천부경 글자가 내려오면서 그 해석도 쫙 내려오더래요. 예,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도인이 계십니다. 아무튼 이 스님은 이제 천일기도를 마칠 무렵이 되니까 하늘에서 그런 메시지가 예, 내려오고 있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집안에 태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출가 수행자가 돼서 그 집안의 그 영격을 더 높여야 되는 그런 예, 사명을 갖고 오셨다고 볼 수도 있죠. 다 천상에 나야 되고 또 외할아버지처럼 그렇게 이제 어느 아주 차원 높은 천상계 어느 행성으로 가야 되는 모든 일문건속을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이제 사명을 갖고 오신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 더 열심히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나잖아요. 신심나게 하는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